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nineteenth of May twenty twenty-five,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이뮨온시아 and 원익홀딩스 and 하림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익홀딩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십사 점 칠이 퍼센트 좀 급등했습니다. 오천이백육십 원. 어, 한 사십 일 전쯤에 삼천이백 원 바닥을 찍고 나서 꾸준히 올라가는 모양이고요. 오늘 좀 급등 이유는 어, 로봇에서는 핸드가 가장 중요하다 했잖아요. 손이 요 인간을 동작을 따라가기 위해서 손의 미묘한 감각, 예를 들면 뭐 계란을 집는다든지 빵을 집는다든지 부드러운 물건을 집을 때 굉장히 소프트하게 탁 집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이 로봇에서 이 손하고 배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 원익홀딩스가 이제 로봇을 개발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로봇 핸드를 음, 알레그로 핸드인데요. 이게 유럽의 에, 규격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 앞으로 유럽에 수출이 많이 될 수 있겠죠. 요것 때문에 주가가 좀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하림이 오늘 또 이십오 점 칠공 퍼센트 급등해서 삼천팔백십오 원인데요. 어, 세계에서 닭고기를 가장 많이 수출하는 나라가 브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전체 닭고기 수입량 중에 팔십팔 퍼센트가 브라질에서 어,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브라질의 조류 독감이 걸려서 육십 일 동안 닭고기 수출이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닭고기 가격이 아마 좀 크게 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림 주가가 오늘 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뮨온시아, 이제 오늘 상장한 기업인데요. 칠천사백칠십 원, 오늘 백칠 점 오공 퍼센트 급등하고 있습니다. 어, 원래 음, 삼천 원대에서 삼천육백 원에 오늘 어, 공모가가 결정이 됐는데, 이것도 이제 상단에 결정이 됐는데, 이게 이제 유한양행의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음, T세포하고 대식세포 해서 음, 이게 이제 에, 타겟으로 해서 그 면역력을 무력화시키는 그런 약인데, 요게 이제 중국에 벌써 기술 수출이 됐고, 어, 올해나 내년 중에 글로벌 기술 수출을 좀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엠씨 육공공일 요게 이제 임상 결과가 다음 달에 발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 임, 이뮨 온시아 뭐 유한양행 자회사니까 어느 정도 기술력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다만 이제 오늘 상장을 했으니까 앞으로 출렁거림이 되게 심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약세입니다. 음, 그 미국이 이제 주말에 신용강등 무디스에서 뭐 그렇게 아주 큰 파급 효과까지 있진 않지만 뭔가 어 미국이 무디스에서 어 이제 채무가 너무 많아서 신용강등이 된 부분이 아무래도 투자자들의 심리를 약간 불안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일요일 날 음, 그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 어, 그 대통령 후보 티비 토론이 있었죠. 어, 이준석 후보가 너무 어, 이재명 후보를 공격해서 이제 보수층의 어떤 지지표를 끌어안으려는 생각에 너무 좀 과도하게 하면서 어, 조금 음, 욕을 먹는 모양새였습니다. 뭐 이준석이 나름 토론을 잘합니다만 말만 잘한다고 꼭 토론에서 어, 좋은 점수를 얻는 건 아니거든요. 말을 하면서도 상대편을 적절히 공격하면서도 배려하고 이런 이제 밀고 당기는 전략이 좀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전략 미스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영어 표현은 What's the weather like? 그 다음에 I look like my father. 그 다음에 I have my father's eyes. I'm looking for my wallet. 그 다음에 I took the wrong subway. 이런 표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가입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